잼지. 비온다. 비온다. 안 돼. 나 대답해야지, 하루야. 내 싸게 써. 내게로 썸 멜. 아. 봄에향 게야 다너다는게지이게 I don't know what to say you were just like one spring day 어순이대 응. 응. 출동 어디, 어디, 뭐가 있는지 살펴볼까요? 자, 공춘이가 여친에, 메뚜기네? 안녕, 메뚜기. 안녕? 메뚜기, 반가워. 반가워. 반가워, 메뚜기야. 안녕? 어, 코코밍. 흙을 뒤집을 수가 없구나. 메뚜기 보러 왔어요. 그래요. 그럼 또 이동해볼까요? 콩순이 다 뭔데? 출동! 내가 방울토마토를 발견했다. 아니, 똥벌레다 똥벌레 아니야! 똥벌레 아니야? 네. <놀벌레> 그럼 뭔 벌레야? 새똥구리다, 맞지? 네. <놀벌레> 안녕, 새똥구리야? 네, <놀벌레> 뭐잖아. 새똥구리 반가워. 이거 토마토를 개미들이 먹고있다 신기하죠 여러분 엉덩이 점프를 보여주겠습니다 점프~~ 쿵어시이가 코코미 간다 코코미 어 코코미 려야 안돼 코코미 코코미

오! 라는라다녀라는날라다녀라는라다 나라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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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라 무당벌레 나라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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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벌레는나아 Boy, the one to show me I've together In a matter The one me never forever, no never be alone again All day, oh yeah, all day stay in my arms, boy The one showed me together In a matter liberate, All day, yeah, all day 빨리 구해줘 음, 순이 응. 불쌍한데 콩순이 수영 좋아해? 콩순이 탕물인데 인생 최대 위기 콩순이 최대 위기다 요이 콩순이 구해줘야 되겠다. 아! 야, 야, 콩순이 구해준다니까, 발빠 싸불어. 난이 났잖아. 큰일 났다, 이거. 나 젖었다, 아직. 그만하자. 슈나, 움직이지 마. 움직이지 마, 계속 발 들어가. 거절할까 잘, 잘 아니, 엄마, 응, 응. 응. 응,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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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까 두려워서 음+ 음+ 움직이지 마 음+ 번 야야야야야 음+ 음+ 끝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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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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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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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 효자네 할아버지 손톱 씻겨주고 아, 시위도 씻자 오이도 호박 에? 호박 처음 나왔어요? 오인 거짓말 하겠지 세차에 푹 빠졌네 <목소리도> 집에서도 요것만 주면은 그냥 계속 가지고 놀아요 물 흐르는 게재미있 데밌죠 집에 가서 어차피 시신해야 돼요. 많이 열려가지고. 네,